어, 저는 농성 일동에 사는 조준석입니다.
제 이름은 이나영이고 나이는 열세 살이에요.
<laughs> 고길석이요.
아, 저희는 농성에 거주하고 있는 주연이 하림이 엄마예요.
저는 사 학년 박성영이고요. 제 동생은 삼 학년 박지성입니다.
내 소개?
네.
어, 배석자 완자.
저는 여기 그 농성동에 거주하고 있는 서른다섯 살 어, 애기 아빠입니다. 예.
살기는 굉장히 오래됐죠. 이, 이 집에서만도 지금 사십삼 년? 이거 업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
태백이라도 볼 수 있는 문제는 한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.
아, 육십하나, 한 십팔, 구 년 됐어.
네네, 십삼 년이요.
지금 이 년 다 돼가요.
일 년 반 정도요.
어, 아니, 어, 십몇 년 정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태어났을 때부터 계속?
태어났을 때는 아닌 것 같고, 어, 아니네요. 여기 팔 년 정도 살았던 것 같아요. 팔 년이요.
팔 년.
장점은 조용하다는 거, 그리고 거리가 깨끗하다는 거.
어, 벚꽃도 자주 피고, 그다음에 시설도 깨끗해서요.
글쎄요, 제가 살던 데라 그런가 몰라도 아무튼 정이 들었어요. <laughs> 그 손바닥 보대기 다 아니까 어느 골목에 어디 어쩌고 저쩌고 있고, 예, 옛날 사람들이 그대로 많이 살고 계셔요. 지금 정이 많죠. 내 생각, 내 생각만 그런가 몰라도 아무튼 내 생각에는 그렇게 정 많고 한 동네가 없어요.
뭐 그냥 요 조용하니 뭐 요 전철 타기 가지고 뭐 그런 게 그런 것뿐이지 뭐.
역도 가깝고 편리하다.
응, 응. 응.
어, 이 마을의 좋은 점이요. 어, 마을의 좋은 점은 그냥 집들마다 학교가 가까워요.
어, 지성이 좋은 점 말해봐.
아, 저는 좋아요.
그냥 다 좋아요. <laughs> 그냥 다 좋아요.
아, 좋은 점은 시골집 같아갖고 조용해서 좋고, 첫째는 뭐 누가 뭐 소란 피우고 그런 반가운 사람이 없어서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
그냥 뭐 지하철 가깝고 백화점 가깝고 마트 가깝고 그리고 이제 좀 시내 쪽보다 조금 뭐 교통이 좀 더 편리한 것 같아서, 예. 저는 항상 서구 쪽만 많이 살았거든요. 예. 그래서 다른 데는 못 가겠더라고요. 윤지, 여기 살면서 좋은 점 뭐야?
좋은 점이 뭐야?
여기 살면서 좋은 점.
저기 하면서 좋은 점도 뭐야?
<laughs> 놀이터가 있다, 뭐 이런 거.
놀이터.
이 동네에서 살 때 좋은 거는 뭐야?
응, 행복하고 사랑해지니까.
행복하게 사랑하게 사랑하면서 살 수 있으니까.
아쉬운 점은 이제 너무나 시골 같아갖고 조용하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좀 아쉬웠고, 모든 것이 활발하게 더 활성화됐으면 더 좋겠습니다.
아쉬운 점은 없어요?
이제 편의시설이라든지 의료기관 이런 거는 이제 다 전부 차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다소 좀 불편할 때가 있죠. 급할 때는.
음, 아쉬운 점 없어. 이제 다 사람 살맛이 살았는데 뭐.
어, 안 좋은 점은 우리가 살면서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지성이는 안 좋은 점 있어요?
없어요.
제 동생은 뭔가 아빠가 여기에 살면서 뭔가 화를 많이 낸다?
단점이라면 뭐 이렇게 아파트로 들어오는 진입로가 좀 복잡하다고 해야 되나? 예, 그런 게 좀 단점이고 그 이외에는 특별하게 단점을 못 느끼겠어요.
이겨내자 할 것 없이 그대로 이 순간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마음 차분히 갖고 대처해 나갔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, 더 험한 일이 있을지도 모르고 더 좋은 일이 있을지도 모르고 그때그때 대처해 나가면 무난하리라고 봐요. 한 적 없어요, 사람이 욕심이란 게. 이것으로 만족하고 사는 것이 최고죠.
네, 일단은 어른들도 어른들이지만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아이들이 예전처럼 그냥 웃으면서 길거리를 다닐 수 있고 또 이제 뭐지 워터파크라든지 이런 거 키즈카페라든지 마음 놓고 다닐 수 있- 있는 날이 빨리 하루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 빨리 사라지게 해주세요.
<laughs>
코로나로 힘든 사람들 힘내세요.
예, 지금 한 이 년째 코로나 때문에 좀 시달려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지쳐 있습니다. 그런가 동시에 지금 뭐 바이러스가 또 성해서 지금 사람들을 괴롭히는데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아, 힘을 모아서 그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서로 다 힘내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